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laughs> 희바입니다. 오늘 토요일마다 하는 고고학모드 리스타트 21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호호. 네, 저번 영상에서 우리 이크티오사우루스를 키워봤죠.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 드디어 고고학 세계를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알바생을 구했어요. 바로 <laughs> 유튜버 바위골렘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우후! 안녕하세요, 희바님. 우후후.
<laughs> 바이 알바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고고학모드 얼마나 알아?
고용주님.
네, 고고학모드 얼마나 알아요?
고고학모드 이거 영상 찍기 전에 30분 정도 공부했어요.
많이 안 해, 많이 안 해, 많이 안 해.
많이 알아요, 많이. 30분 알아요, 30분.
그래서 오늘 고고학 세계를 같이 가볼 건데요.
완전
그 전에 미션을 좀 뽑았어요. 바로 저번 영상에서 네, 좋아요 가장 많은 분 까마귀님을 뽑았습니다. 까마귀귀귀님. 이름이 뭐라고요?
까마 귀기기.
예, 맞습니다. 미션 고고학세계 가기 보상은 되게 많은데 네, 잘 고맙습니다. 받을게요. <laughs> 그래서 오늘 고고학세계 한번 가볼까요?
네. 고고학세계가 도대체 뭐 하는 곳입니까, 희바님?
고고학세계가 고고학모드에서 다른 세계 갈 수 있는 세계예요.
오, 정말 기대되는데요? 한번 가봅시다, 빨리. <laughs>
<laughs> 고고. 희바 유튜브 구독.
어떻게 가시는지 아세요, 희바님?
네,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30분 공부해서 몰라요.
가볼까요? 아, 그 전에, 아, 예, 알겠어.
희바님이 알려주셔야 돼요. 네.
그 전에 희바 공룡 알려드릴까요? 어떤 키우는지?
아, 기대되는데요, 아주.
아, 그거는 그냥 갔다 와서 바위골렘님 그 공룡 키울 때 알려드릴게요. 빨리 가봅시다.
예, 알겠습니다.
빨리 가봅시다. 빨리 갑시다.
네, 고고학 세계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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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고고학 세계!
고고학세계 갈 때 필요한 게 있어요. 맞아.
필요한 게 있나요?
네.
도대체 뭐죠, 그게?
바로 여러분들의 좋아요 버튼이죠. 고맙습니다. 좋아, 좋아.
<laughs> 이런 레퍼토리 좋습니다. 아주.
<laughs> 아, 얘 진짜 얘 뭔 줄 알아요?
아주 좋아요. 전혀 예상도 못했다. 아, 얘가 그 프테라 아닙니까?
맞아요. 오, 잘하시는데?
프테라노돈. 공부했습니다. 30분 동안. <laughs>
근데 프테라가 무려 두 마리, 두 마리.
아니, 한 명은 왜 이렇게 작아요?
얘는 어제, 저번 영상에서 태어났거든요.
와, 완전 새끼. 완전 어리다.
뭐라고요?
아, 아기, 아기.
<laughs> Baby, baby, baby.
푸테라 아기. <laughs> Baby, baby, baby.
제가, 예, 소녀시대인 줄. 제가 좋아하는 알로사우루스예요.
아, 이게 알로사우루스인가요?
예,
빨리 알로 돌아갔으면 좋겠네요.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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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효 각, 아니.
어, 허허.
<laughs>
아니, 아니. 이 정도 개그는 아주 뭐 좋게 쳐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아침이 오는 건가요? 밤이 오는 건가요? 모르겠지만 일단 이렇게 지옥을 가가지고 지옥에 있는 난파선을 찾은 다음에 가야 되는 거예요.
지옥문도 이렇게 준비해 두셨네요, 이반님.
예, 지금 준비한 게 아니라 저번 영상에서 갔다 와봤었어요. 가볼까요?
아, 근데 왜 포탈이 꺼져 있죠?
아, 부셨거든요.
네.
시끄러워서.
<laughs>
<laughs> 가봅시다.
공룡이 더 시끄러운데요. <laughs> 아.
아니에요. 여러분 찾았습니다. 아, 여기가 바로 고고학 모드에서만 있다는 그 지옥의 난파선이거든요, 여기가.
어. 네. 아주 신기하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 저번에 봤던 얘로 한번 네, 써가지고 지옥 그 고고학세계를 갈 수 있어요. 근데
아, 이 친구를 써야 고고학세를 갈 수 있는 거군요.
갈 때 필요한 아이템이 있어요. 바로 이거라는 입상 아이템이에요. 봐봐요. 입상 아이템.
아니, 이건 온전한 엔더맨.
밉상 아니에요.
네, 입상.
예, 밉상이 아니라 입상, 입상. <laughs> 그래서 이 근처에다가 설치하면 돼요.
이거, 네.
잠깐만요. 기다려봐요. 이렇게 설치하고 여기다가, 예, 똑같이 여기. 예, 그리고 여기. 이렇게 대각선으로.
되게 많으시네요.
예, 맞아. 이렇게. 그 다음에 redstone으로 두르면 된대요.
<laughs> 네.
진짜 될까요?
될 것 같은데요. 공부 많이 하셨네요.
이렇게.
역시 이바님.
이렇게. 아, 다 이거 불러본 거예요. 호연이님 고맙습니다. 호연이님. <laughs> 호연이님 고마워요. <laughs> 호연이.
오, redstone이 있나요, redstone이?
이렇게 하면은 주변 비켜요, 비켜요. 터져요, 터져요, 터져, 터져.
아, 터져요, 터져요. 아, 도망쳐, 도망쳐.
이렇게요. 오, 뭔가 빛나요.
이야! 이야, 멋있다.
와, 멋있어.
와.
이제 뭔가 생겨요.
히바님, 희박사님.
어!
와! 겨우 살았다.
<laughs> 체력 얼마?
<laughs> 희박.
아, 체력 반 남았네?
체력 반 남았어요.
와, 짱 신기해, 짱 신기하지, 이거.
아니, 다 터진 줄 알았는데 한 번 더 터지네요?
와, 그러게, 나도 몰랐네.
이건 역사의 길이 남을 발견입니다, 희박사님.
와, 아, 그런가요? <laughs> 한번 고고학세계로 한번 가보죠.
아주 완벽한 발견입니다.
아, 뭐로 때렸어!
아!
<laughs>
아! 이거 동료까지 같이 맞는 거 아시죠, 이바님? <laughs> 빨리 연어를 먹어야겠어요.
한번 그럼 가봅시다. 긴장 빨고, 긴장 빨고, 체력 먹고, 체력 먹고, 피 먹고, 피 먹고.
네. 네, 지금 채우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뭐야, 지금 떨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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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린다.
저도 이 엄청난 발견의 떨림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희박사님. 아!
갑시다. 아, 뭐 어떻게 가요, 이거?
이 영광을 희박사님에게 먼저.
<laughs> 어떻게 가?
<laughs> 희박사님 점프맵 좀 잘하시죠?
아유, 못합니다. 갑시다! 우와! 왔어, 왔어, 왔어.
아, 들어갔다! 여기 어디죠, 희박사님?
뭐야, 여기. 뭐야, 드래곤 월드야?
아, 저게! 아니, 저 무슨 성이 하나 있어요, 희박사님.
우와. 우와. 와.
진짜 멋있다.
뭐냐?
여기 건축 잘하시는 분이 사시나 본데요, 여기.
우와.
근데 이거, 네, 아누 씨가 건축 장인이시네요.
아누라는? 아누라. 아, 여기서 죽으면 어떡하지?
죽으면 뭐 다시 와야죠.
아, 두 줄로 갑시다. 우리 매너 있게. 아닌가?
아, 이게 더 매너 있는 거 아닙니까?
아, 끝나면 돌이 부족할지도 모르니까. 오케이, 오케이.
그렇습니다. 희박사님.
여기에 다시 우리 집으로 갈 수 있는 포탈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 사이에 저 뒤에 새로운 몬스터가 등장했습니다.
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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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 뒤에 보시면 저 갑옷 입은 애들 보이시죠?
뭐야? 뭐야, 저기 좀비 pigman 왜 저래, 왜? 보초 pigman인데? 이름이? <laughs>
오, 보초 pigman! 마치 저 생각나네요, 저. <laughs>
뭐, 너? <laughs> 아, 맞다.
아, 저 군대에 있을 때 생각나네요. <laughs>
<laughs> 군대에서 보초 쓴다는 느낌.
네, 아, 보초 pigman들.
아, 느낌 나네, 느낌 나.
아, 이거. 여기 뛰어내리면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오케이, 오케이. 아.
새로운 땅에 발을 디뎠다.
그냥 때리는데, 우리?
그럼 저희도 그냥 때리죠, 뭐.
그냥 때리네.
희바님 얘 맡으시고, 희바님 얘 맡으시고, 제가 얘 맡겠습니다.
철칼 들고 있어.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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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나 도전과제 떴어.
살아있는 속상의 도전과제.
도전과제. 그리고 이게 그냥 금괴를 주네?
얘네들이 네.
우와.
어? 뭔 소리죠, 이게? 뭐 소리 났는데?
뭐야, 무슨 소리야? 뭐야, 이거.
그러고 보니까 갑시다. 근데 입구가 여기가 아닌 것 같아요, 희바님.
야, 저기 뭔가 있어. 몬스터가.
네, 저기 아누의 부하들인가 봐요.
한번 오늘 같이 바위골렘 알바생과 한번 안으로 잡아봅시다. <laughs> 여기 입구인데?
아니, 알바 뛴지 한 시간도 안 되는데 보스 잡나요? <laughs> 이거 너무, 너무 부려먹으시는 거 아닙니까?
뭐야, 상자도 있네? 아니, 근데
저기, 네. 쟤네들 무서워 보여요.
근처에 가면 나 때릴 것 같은데요, 이거?
이미 얘네들이 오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 히바니 칼 되게 세시네.
이거 날카로운 3. 3. 뭐야?
네.
뭐? 뭐 터진 느낌 안 났나?
왜요? 아니, 아, 뭐야, 오, 나타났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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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약한데요? 약한데요? 텔레포트 했어요.
텔포를 하는데? 텔포.
요 자식, 요 자식, 요 자식.
나이스. 나 레벨 왜 이렇게 높지? 나 41이네 벌써? <laughs>
역시 히바님이 연구를 오래 하시다 보니까 경험치가 쌓이셔가지고.
여기 보스 너무 많다. 터진 다음에 보스가, 이게 얘네가 나오네. 보스가 아니라 걔네. 여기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네, 보스의, 네, 여기 많아요, 많아요. 히바님만 믿고 가겠습니다.
조심, 조심, 조심.
저 약해가지고.
조심, 조심. 여기 상자 뭐 있음? 여기 상자에?
약해요, 저.
뭐야? TNT랑 두개골의 등?
어? 여기 금창이 있는데요, 금창.
금창, 금창, 금창. 금창 한번 써봐.
이걸,
신기하다, 이거.
어?
이렇게 얘기해. <laughs>
아, 이거, 오! 아, 이게 날려 줍는 방식이구나, 이게.
맞아, 맞아. 되게 좋아, 좋아, 좋아.
다가가면 터질 것 같은데.
이렇게?
네, 쟤한테 한번 날려보시죠?
아, 뭐야.
저 석상?
아, 이거 너무, 너무 많은 거 아님?
호! 이야!
근데 되게 약하다.
<laughs>
되게 약하다. <laughs> 아, 아.
희바님이 되게 세신 거 아닙니까?
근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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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도와드릴게요, 도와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박사님을 구해야지.
진짜, 와, 바위골렘이랑 진짜 온 게 진짜 천만다행이다. 혼자 있으면 무서울 뻔했어.
아, 그런가요?
무서워, 무서워.
저 희바님이 너무 세셔가지고 너무 든든한데? 어?
아, 여기가 뭐야? 헉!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여기 3명 한꺼번에 깨어나요.
왜?
3명, 3명.
오케이, 오케이.
어? 얘 다 깨어나네, 얘네들이.
아, 야. 나 깨어나네, 진짜. 뭔가 아누비스 그런 느낌 나지 않아?
네.
아누비스?
그렇습니다. 마치 가고일처럼 막 석상인 척 하다가 깨어나네요.
맞아, 뭔가 미이라 느낌, 미이라.
히바님 저기 위에 관이 있어요.
뭐야? 이 관 뭐야?
히바님, 제가 공부를 좀 했는데 그 스케라베 있으시죠? 스케라베.
없어. 아, 이거. 이거?
네, 그거를 저 관에 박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번 보자. 여기서 죽이면 열쇠가 나온다고 얘는?
네. 네, 맞아요. 제가 공부를 30분 동안 했는데 맞았네요.
나보다 더 잘 알아.
공부한 <laughs> 제가 아는 척 좀 하려고 공부 좀 했습니다.
<laughs> 천재인데?
아는 척 하려고.
오케이, 오케이. 역시 알바생. 역시 알바생. 나보다.
역시 요즘 알바도 능력.
그럼 한다, 소환한다, 소환한다.
네, 일단 한번 박아보시죠.
오, 근데 뭔가 돼지 같다, 돼지. <laughs> 뭔가 돼지 느낌 나. 아, 잠깐 떨어졌어.
그 석상이 좀 돼지처럼 생겼잖아요. 여기 안에 들어있는 게 그 개의 못을 본딴 거라고 하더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아, 긴장하면서 여러분. 합니다.
이거 터지나 이거? <laughs>
했어! 죽음의 왕.
했어요? 오, 뭐야, 죽음의 왕 도전과제. 근데 왜 안 열렸어?
뭐야?
뭐지?
뭐야?
안 열렸는데요?
죽음의 왕.
그 스케라베 박혀 있으세요 지금?
열었어!
열었어요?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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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왔어!
와!
나왔어! <laughs> 나왔어!
와, 아누, 아누, 아누.
오, 아누다, 아누.
와, 소리 봐봐, 소리 봐봐.
오, 보스전 부금이 깔렸어요, 이번님.
야, 나 나한테 오지 마, 이씨. 너무 아픈데?
너의 검을 뽑아라라고 하는.
너무 아픈데, 너무 아픈데?
오, 이번이. 헐!
나이스, 나이스. 야, 얘, 좋아, 좋아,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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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 날아, 날아, 날아.
나에게 날았어, 날았어, 날았어.
뭐야?
친구.
지금 개꿀, 개꿀, 개꿀.
배트맨이야?
때려, 때려. 왜 안 때려줘? 체력 채운다.
철창을 던져. 철창을 던져! 창을 던져요, 이번님.
개꿀, 개꿀, 개꿀. 자, 여기 올라간 다음에 같이 때리자.
오케이, 우린 블럭이 있지, 그러고 보니까.
개꿀. 우후! 개꿀, 개꿀.
오, 너의 검을 뽑아라?
열쇠를 주세요.
너의 검을 뽑으래요.
뭐야?
오, 도망친다, 도망친다.
도망가. 아, 도망가. 아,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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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도망가요. 오, 뭐야? 뭐야? 흑요석 벽을 만들었어.
와, 뭐 흑요석.
다이아 곡괭이가 있어야 되잖아요.
다이아 곡괭이가 없는데요, 저희는?
죽였어? 아니네.
아니요? 그러니까 다이아 곡괭이가 없으시죠, 이바님?
없어, 없어. 나왔다, 나왔다, 나, 아니네?
어떻게 공격하죠? 얘들은 아누의 부하예요.
어떡하지, 이거?
때려지긴 때려진다, 근데. 때려지긴 때려집니다.
아니, 안 부셔져. 와.
와, 이 땅 바닥이 안 부서지네.
돌아서 가야지, 그러면, 돌아서.
아니요, 이거 옵시디언을 오래 때리면 부서지잖아요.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숨네? 와.
이 친구 겁쟁이네요, 아주. 아주 겁쟁이야, 이 친구!
깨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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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졌어. 되게 약한 것 같아.
어떻게 깨시지?
뭐야, 이거? Wither skeleton 있는데?
Wither skeleton 있어, 안에. 어딨니, 이 친구야? 아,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아, 너무 아파.
가시가 너무 아파요, 가시가.
가시 너무 아파, 이거.
죽겠는데? 죽기 전에 죽인다! 죽기 전에, 아, 죽었다.
나, 오! <laughs> 나한테 TP, 나한테 TP.
아, 죽었다, 죽겠다! 아, 죽었다. 너무 어려운데.
와, 여기까지 왔는데?
이번에 그런 사이에 공룡들이 날뛰고 있습니다, 지금.
공룡들이 왜 날뛰어?
막 싸돌아다니는데요?
아, 우리 테리지노? 아, 아니, 그, 테리지노 맞지, 테리지노. 전체 다?
네, 아니요, 한 명만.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쟤 어떡하냐? 우리 공룡 세계 오는 거 아니야?
그 친구는 도망 안 가요? 테리지노라는 친구는?
이거 체력 다 찼는데 이거 어떡하지? 아, 게임 모드로 한번 죽여볼까, 그냥?
아니, 저희가 화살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요.
아니, 화살 있어도 힘들 것 같은데.
화살을 한번. 그래도 이왕 잡는 거는 화살로 잡아보는 게. 저 화살 꺼내겠습니다.
오케이.
제가 명사수 아닙니까 또.
한번 이거 활로 한번 잘 봅시다. 야.
그럽시다.
한 대, 두 대.
오케이, 고고싱!
아, 솔직히 너무 화염구가 너무 사기다, 쟤.
좋았어.
와.
너무 얍삽한 플레이라는데 이 친구.
아, 너무 얍삽한데, 진짜.
<laughs> 너무 얍삽해 이 친구.
와.
아니, 화염구가 다 반사해야 되는데요, 화살을?
아, 이거 너무 힘들다.
<laughs> 활 쓰는 겁쟁이래요, 저보고.
<laughs> 활 쏘는 겁쟁이.
<laughs> 죽었어.
그냥 게임 모드로 죽여봐서 뭐 주는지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날아갑니다. 저도 초능력이 생겼어요, 저도. 아누 이 자식! 언제까지 도망 칠 수 있을 줄 알았냐, 이렇게 치마를 용암에 담그고 간다. 죽여버리겠습니다.
자, 오케이.
더러러러러러.
죽여!
죽여요, 죽여요.
뭐야, 또 갇혔어, 갇혔어, 갇혔어!
오! 갔어요? 제가 꺼내드릴까요?
와, 죽였어.
죽였어요?
어.
열쇠 안 주는데?
뭐지? 네, 검은 연기가 나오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뭐지? 아, 이 안속이 다 가시로 돼 있구나.
아누가 그러니까 와 진짜 치졸하다. 치졸해 치졸해.
여기 이게 아누인가요, 이게?
맞아 맞아 맞아.
이게 아누인가 본데요. 아누를 발굴해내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여기 뭐야 연기.
어? 희바님! 우클릭 해보세요. 연기에 우클릭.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클릭합니다. 우와!
오, 여기 어디예요? <laughs>
<laughs> 여기 바로 그 열쇠. 나 안 받았는데?
어?
열어봐.
안 열리는데요? 안 열리는데?
나 열쇠 안 받았는데?
아, 열쇠 제가 받았네요. 이거 보이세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한번 줘보실래요?
네, 제가 드릴게요. 고대 열쇠입니다. 고대 열쇠.
오, 이렇게 고대 열쇠로 여는 것 같아요.
아, 네.
하여튼 바이올린 받았으니까 여세요.
아니, 이런 영광을 희박사님이 하셔야 되지 않습니까?
빨리 열어보세요.
헛! 꽂았습니다.
열렸음?
오! 열립니다, 열립니다.
오, 해시계!
오!
야,
오, 이게 뭐예요? 오!
야, 해시계 여기서 받을 수가 있구나.
고대 시계를 얻었어요. 희바님, 이거 상자 열리는 모션 보이셨어요?
난 안 열려 이거.
오, 저 이거 드릴게요. 고대 시계.
야, 이런 식으로 열리는 모션도 있다는데 그거는 바이올린 쪽에서 보는 걸로.
오.
<laughs> 이렇게 고대 시계는
네. 저는 아누 관이, 네.
그러니까 아누가 열리는 느낌?
관이 저는 열리는 게 안 보였는데 이 상자 열리는 건 보이네요.
아, 그러니까 아누 관은 내 쪽으로 보고 이거 열리는 거는 바위골렘 쪽에서 보고.
네. <laughs> 네, 그러면 되겠네요.
오케이.
아주 완벽한 나눔.
이 고대 시계는 근데 지금은 못 사용하고 뭔가 1.10.2 버전인가 그때부터 쓸 수 있다고 하던데 모르겠어.
와, 근데 멋있네요. 고대시계. 이게 고고학 모드인지 아니면 판타지 모드인지 모르겠어요.
그냥 <laughs> 아누 모드. <laughs> 하여튼 여기로 들어가면 이제 고고학세로 잘 갈 수 있습니다.
아누 모드인데 이거 아누. 이제 나가죠, 여러분. 네. 이야!
와, 다시 왔다. 와, 이런 식으로.
이야.
야.
아직 공부를 좀 해봤는데, 이바님. 그 아누 있잖아요. 죽은 다음에 연기 나잖아요. 그거 계속 두면 아누가 다시 부활한대요.
계속 두면은?
네.
와. 신기하네. 그래서 와, 우리 공룡들아, 우리 아누를 잡고 왔어. 와.
와, 우리가 <laughs> 이제 엄청난 모험을 하고 돌아왔네요.
아무튼 오늘 알바생, 와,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
다시. 아이고, 아이고.
시급은 고대시계를 드릴게요. <laughs> 뒤에 고대시계 먹었다.
<laughs> 이거 완전 날로 먹으려는 거 아니에요?
왜 이거 와, 진짜 비싼 시계임. <laughs>
이거 비싼데 쓸모가 없는 비싸기만 시계 아닙니까? <laughs>
그래서 거짓말이었고 알바비로 오늘 이거 드림. 생물화석 드림. 그래서 오늘 한번 공룡 키워보세요.
어?
여기 19개를 이제 반 나눠가지고 이렇게 DNA를 얻어야 돼, DNA.
19개나 주시네요. 이거 완전 19금을 노리시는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반반씩 넣어놔봐. 이렇게 반반씩.
핫.
그래서 운 좋으면은 DNA가 나오고.
지금 넣었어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꽝도 있고 DNA도 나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지금. 뼈가루가 나왔네요.
꽝.
뼈가루 꽝입니까?
꽝.
땅에 심어야지, 땅이.
너무, 바위골렘 확률, 뭐야, 운 되게 안 좋은데? <laughs>
네, 제가 또 운이 안 좋게 태어나가지고 운 수치가 낮아요. <laughs>
Luck 좀 찍어주세요. 나왔어!
네, 아, 전,
벨로시랩터.
오, 벨로시랩터 나왔다!
와, 이제 벨로시랩터를 여기다가 넣고, 배양기에는 넣고, 양동이에 우유 좀 채워볼래?
이 친구 아주, 네. 네.
양동이에 우유?
주변에 소가 있어야겠네요, 그러면.
여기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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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소, 여기 소, 여기 있어.
아, 여기 계시는구나, 소씨.
소시!
아, 소씨, 소씨. 아, 젊은이 반갑네. 우유를 주겠네. 우유 가져가게.
고맙습니다.
안 짜지는데요? <laughs>
고맙습니다.
이 우유 안 짜지는데요?
<laughs> 다른 소시. 다른 소시, 다른 소시.
소씨 우유가 다 말랐어요.
여기 앞에 소시 맞네, 소시 맞네, 소시 맞네.
소씨 <laughs> 나갈 수가 없어.
어이, 소시. <laughs> 어이, 소시.
아, 젊은이. 난 늙어서 우유 안 나와. 어디 계세요?
어디 계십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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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계세요? 아, 저기 계시네. 젊은 소씨한테 우유를 얻어야겠네요.
오케이, 오케이.
젊은이!
아, 개웃기네.
난, 나, 오케이, 우유 짰습니다!
늙어서 우유 안 나온대, 씨. 짠 다음에 다시, 아, 배양기로, 배양기로.
예, 배양기.
오케이.
우유가 성능이 좋다 하더라고요. 공부할 때 배웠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그 다음 여기다가 넣으면은 시간 뒤에 이제 얘가 알로 변해.
네.
오, 이렇게.
오!
그리고 실패를 하면은 뭔가 괴물이 나오고 성공을 하면 알이 나와.
아. 실패하면 그 슬라임 나오죠, 슬라임.
맞아, 맞아. 이상한 괴물 같은 거.
네. 완전.
그래서 또 볼까?
뼈다귀 슬라임.
뭐 나오는지? 꽝.
다 꽝인데요?
<laughs> 벨로시랩터만 나왔어.
저는 그냥 벨로시랩터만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이바님.
그래서 이거 되는 동안 우리 희바 공룡 좀 보고 옵시다. 먹이도 주면서.
네. 그럽시다. 아주 동물원인데 여기 주라기 공원인가요?
이게
주라기 공원?
맞아. 공룡 사전을 좀 빼올래? 빼볼래? 이게 필요하거든. 그래서 공룡 사전으로 어떤 먹이를 먹는지 다 알려줘.
네. 공룡사전 어디 있을까요?
우리 저번 화에서 이 모사사우루스를 히바코로 키웠죠. 그래서 얘를 탈 수가 있답니다. 뭐로 탔더라? 채찍이었나? 채찍이었나?
오, 이게 커다란 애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커다란 애.
오, 탈 수 있어, 이렇게.
오, 오,
이렇게 채찍으로 탈 수 있어, 채찍으로. 아, 그리고 이거 좀 더 넓힐 거예요.
이 친구, 아우, 오우. 네.
저기까지 넓힐 거라서 좀 기다려주세요. 아직 못 넓혔어요.
공룡 사전을 어떻게 쓰는 거죠, 이번이?
이거를 공룡에다가 우클릭하면 돼. 일로 들어와야 될걸?
아, 지금 철장 때문에 안 되나 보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스마트 무빙 올라갈 수 있어. 그냥 올라갈 수 있는데?
전 스마트 무빙을 잘 못 써가지고.
올라가. 그냥 컨트롤 눌러.
어떻게 올라가죠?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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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네?
아, 신기해.
오! 오, 신기해. 그래도 한번 이 친구를 모사사우루스.
보임?
오, 네.
신기하지?
아주 행복하다네요.
그래? 그 주인은 희바 뜨지? 주인 희바.
네, 주인. 히바님 뜨네요.
그러니까 되게 진짜 고고학 모드 진짜 갓겜, 갓모드.
<laughs> 인정합니다. 갓게임 인정합니다.
그리고 아직 히바 거가 안 된 티라노사우루스. 이게 바로 티라노사우루스.
공격하지 않을까요, 그럼?
안 공격해, 안 공격해.
이 친구는 아주 행복합니다. 애들이 행복하면 공격하지 않네요.
그러니까 맞아. 이거 내가 먹이를 자주 주고 있어가지고 내가 지금 더 크면은 10살 되면 내 거로 할 수 있어.
네. 네.
그러니까 10살 된 다음에 체력 7까지 얘를 때려.
그렇군요. 빨리 그때가. 네. <laughs>
그 다음에 쓰러지면은 이거 풍뎅이 먹이면 된대. 풍뎅이.
아, 맞습니다. 이 스케라베가 굉장히 중요한 아이템이죠.
맞아, 맞아. 그래서 캘 때 나온다고 하는데 이거는 다 시청자분께서 주신 거라서 고맙습니다.
네, 굉장히 안 나온다 하더라고요.
맞아, 맞아. 진짜 안 나와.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키운 이 뭔가 이크티오사우루스가 있고,
<laughs> 네, 엄청 얘는 공룡도 아니라 그냥 물고기같이 생겼네요.
맞아, 맞아. 좀 더 큰 것 같다.
왜
입이 좀 더 나온 것 같다.
완전 연어인데 그냥 연어? 한 마리의 연어.
맞아, 맞아. 근데 더 크다고 하던데.
아, 나중에 좀 더 잘하길 기대해보죠.
그 다음에 얘. 그러니까 얘 목이 긴 브라키오사우루스.
기린사우루스.
얘도 탈 수가 있어. 타는 거 보여드림. 타는 거 보여드림. 이렇게.
오! 오호!
<laughs> 보임, 보임.
직접 움직이시는 거예요?
내가 진짜 움직일 수 있어.
오, 밟히겠네, 이거.
<laughs> 밟아라.
아우, 조심하세요.
바위골렘 밟아라.
아!
<laughs>
아이고, 밟히겠다!
아, 나가지마, 나가지마. 집 나가지마. 오케이, 오케이. 야, 반항기랑 집 나가려고 하네.
네, 아우, 재밌네요. 이미 집 나온 애도 있는데, 여기.
맞아. 얘네 진짜 반항기야, 얘네 진짜. 그리고,
얘는 도대체.
내 것도 아닐걸, 얘?
네.
아니야, 길들이지 않았대, 아직.
아, 그래요? 그럼 제 거 만들죠? 제 걸로 하죠. <laughs>
<laughs> 지금 나이 몇 살이야? 12살인데 한번 해볼래? 채찍 같다 안 될걸? 해봐, 해봐. 채찍으로 해봐.
진짜요? 제가 채찍질을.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됨?
모르겠는데요?
주인 안 되는데? <laughs>
네, 안 되네요. 채찍 다시 드릴까요? 아, 채찍으로
그러니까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
얘는 진짜 안 되네. 반항기네, 완전.
그러니까 그 얘네들은 공자증이라고 공자새들이야, 공자새들. 그래서
오, 귀엽네요. 공룡이 아닌 것 같은데.
그렇게 봐봐, 여기 저렇게 하트 태어났잖아. 그래서 지금 짝짓기를 했는데 알이 태어났는데 여기 알 과연 나올까?
네. 오,
이거를 바위골렘한테 한번 줘서 태어나게 해보는 걸로. 던져보세요.
감사합니다.
바닥에.
허! 안 나왔어요.
드르르.
네.
<laughs>
<laughs> 바위골렘은 운수치가 아주 낮았다고 한다.
태어났어.
진짜요?
아니, 알로 됐어, 바위골렘.
설마 그 누구요?
트리. 트리징, 트리징. 아, 트리징이란다. 벨로징, 벨로징, 벨로징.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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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니 알, 니 알.
아, 가보겠습니다. 빨리 제 공룡 한번 가봐야죠, 빨리.
오케이, 오케이.
어?
와.
저 새 알을 또 얻었는데요?
<laughs> 여기 이거 얻은 다음에 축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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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해.
<laughs> 오, 됐다! 성공했다!
그 다음에
아, 그 슬라임은 나 다행이네, 슬라임.
일로 와서 벨로 찍는 집에다가 한번 키워봅시다, 우리.
네.
뭔가 진짜 나 사육사 된 느낌, 사육사 된 느낌인데?
네, 알겠습니다. <laughs> 여기 완전 제대로 관광시켜주시네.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벨로찡들 집인데 여기다가 키워보세요.
헛다다다다다.
오, 잘 올라오는데.
새 벨로찡을 분양시켜드리겠습니다.
오케이.
헛, 자, 이렇게.
이렇게 이게 근처에 있으면 더 빨리 태어난다, 이거. 90%대로 움직여, 알이.
띠리리. 빨리, 빨리! 옆에 있어야 돼요.
빨리, 빨리, 빨리.
이번엔 제게 돼야 돼, 제게 돼야 돼요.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드리블하지 마시고요. 드리블하지 마시고.
내 거야.
축구하지 마시고.
<laughs> 나왔다!
됐다!
오!
와, 완전 작다. 제 건가요?
소리 나지, 소리 나지, 소리 나지.
오, 제 거예요.
어?
와, 귀여워!
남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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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야, 남자, 남자.
와, 크면서 여자 되는 거 아니에요, 막?
아니, 아니. <laughs> 아무튼 이렇게 바위골렘 벨로찡은 제가 잘 키우겠습니다. <laughs>
아, 제가 남자 드리고 가네요, 벨로찡.
알 낳는 거 아니야, 그러면 진짜? 그 다음에 이거 먹여봐, 먹여봐, 먹여봐. 먹었네?
먹어, 먹어, 이 친구야. 오우!
먹이면 이렇게 체력이 4로 바뀌면서 이제 온순해져.
이거, 네. 번역이 아주 웃긴데요. 이것 벨로시랩터 배부름니.
배부릅니?
<laughs> 배부름니로 나오는데? 번역이 웃기다, 번역이. 네, 아무튼
그래서 바위골렘 알바생님 오늘 어땠나요?
오늘 아주 알바 처음이었는데도요. 아주 엄청난 안우도 잡아보고요.
네. 네.
시급을 좀 더 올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거는 좀 생각해보는 걸로.
너무 많은 일을 한 것 같아요.
아니, 제가 처음으로 알바생 구해가지고 제가 좀 몰라요, 뭔지.
네, 아,
잘 몰라요.
네, 이렇게 운영하시면 이제 신고당합니다.
저 혼자 하는 걸로. <laughs> 저 혼자 하는 걸로.
네, 아닙니다. 나 차차 차차 알바생을 배려하시는 희반의 모습이 궁금합니다.
그래서 오늘 고고학모드 리스타트, 네, 21화였는데요. 바위골렘 채널에서도 이 영상 찍은 것도 올라가니까 둘 다 봐주시기 바라고요. 그쵸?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좋아요 한 번씩, 구독 한 번씩, 구독 옆에 알람 기능까지 해보시면은 쪼아쪼아 고맙습니다.
그렇습니다. 절 받으세요, 이거 시청자분들.
네, 오늘 <laughs> 영상 여기까지 찍을 거고요.
<laughs>
네, 그리고 리스타트 다음 주 토요일 날 또 만나요. 같이 안녕.
네. 안녕.
안녕.
아, 제 벨로시랍토르 잘 부탁합니다, 이바님.
네네. 어디 가냐 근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숨어 있어요, 이 친구.
안녕.
안녕.